우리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돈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돈을 사랑하지 말고 지혜롭게 사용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6장 38절 말씀에 보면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안겨줄 것이라. 그래서 이 말씀이 무슨 뜻이냐 하면 여러분에게 있는 소중한 것을 다른 사람에게 또 특별히 선교사님에게 선교를 위해서 사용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넘치도록 채워주신다는 말씀이에요. 자, 오늘은 이번 학기에 우리가 헌금으로 도와줄 나라는 어느 나라예요? 여기 보이죠? 어느 나라? 동티모르죠. 동티모르에 누가 있어요? 김진수, 유현복 선교사님이 계시는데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해요. 자, 오늘은 동티모르의 언어와 문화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거예요. 동티모르에는 언어가 몇 개냐 하면 34개예요. 우리나라는 몇 개예요? 한글 하나죠. 그런데 동티모르에는 34개의 언어가 있는데 그 중에서 7개의 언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 동티모르의 수도가 어디냐면 딜리라는 수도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언어가 텐툼어예요. 텐툼어. 그래서 오늘 텐툼어를 그 나라에서 국어로 선택해서 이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오늘 텐툼어 하나 배워볼 거예요. Di'ak ka lae, di'ak ka lae, 이게 무슨 말일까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di'ak ka lae 하면 di'ak 하고 대답하는데 이거는 뭘까요? 예, 안녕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옆에 친구끼리 한 사람이 di'ak ka lae 하면 다른 사람은 di'ak 이렇게 두 번 한번 해봅니다. 시작. 자, 신혜는 엄마랑 형제는 누나랑.
Di'ak ka lae. Di'ak ka lae 해봐.
Di'ak ka lae. Di'ak. 자, 한 번 더. 자, 유아들도 저 뒤에 친구들 해보세요. Di'ak ka lae. Di'ak. 네. 동티모르의 문화로는 포르투갈 400년 동안 포르투갈의 식민지였기 때문에 포르투갈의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카톨릭이 많이 보급되어 있는데 카톨릭이 뭐예요? 카톨릭은 천주교예요. 그래서 성모 마리아를 숭배하거나 또는 다른 성인들을 숭배하는 그런 종교예요. 그런데 예전에는 이 동티모르에 테툼어가 없었어요. 테툼어로 된 번역된 성경이 없었는데 최근에는 테툼으로 된 성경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읽는다고 해요. 너무 감사하지요? 자, 오늘 우리 이 동티모르 어린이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기도 제목 말해 줄게요. 동티모르 아이들이 요한복음 쪽복음을 모든 어린이가 다 가질 수 있게 해주시고 또 그 쪽복음을 읽을 때 깨닫게 해주세요. 이렇게 같이 기도합니다. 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소식을 듣지 못한 어린이들이 많이 있는 동티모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곳에 있는 어린이들이 요한복음, 쪽복음을 모두 다 가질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성경을 읽을 때 깨달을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모든 아이들이 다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이 시간에는 동티모르를 위해서 선교 찬양하면서 선교하는 헌금하는 시간을 가지겠어요. 오늘 보니까 많은 친구들이 선교 헌금을 가지고 왔어요. 선생님이 보니까요, 와, 5,000원 우리가 약속했잖아요. 목표액을 5,000원으로 잡았는데 훨씬 넘었어요. 그래서 제일 잘 들은 우리 정인이 오빠가 나와보세요. 한번 성경책 한 권을 해서 이 어린이에게 좀 추천하세요. 네. 선교사 이야기 듣겠습니다.
오늘서부터 선교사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그런데 마법사의 딸 티팜이 어디에 살고 있을까요? 아이티라는 섬나라에 살고 있다고 했죠? 그런데 이렇게 우상을 섬긴 티팜이 과연 예수님을 어떻게 만나고 또 믿게 되었는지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그러니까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이 시끄럽게 하면 목소리가 작아져요. 그럼 목소리 못 맞추겠죠? 잘 들어봅시다.
붉은 해가 땅 위에 떠오르기 시작했어요. 그때 티팜은 졸린 눈을 뜨면서 일어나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일어났을 때 티팜의 엄마가 티팜을 불렀어요. 티팜! 하고 말이에요. 그러자 티팜이 네! 하고 대답을 했어요. 그랬더니 엄마는 티팜, 내일 장에 가려면 남은 고구마를 다 캐어야만 해. 그러니까 고구마 캔 바구니 밑에 깔 바나나 잎을 어서 가서 따가지고 오도록 하여라 하고 말씀하시는 것이었어요. 그때 티팜은 생각했어요. 아, 맞다. 엄마가 고구마를 다 팔면 내 새 옷을 사주신다고 하셨지? 하면서 큰 칼을 들고 어디로 가냐면 바나나 잎을 따러 뛰어가게 되었어요. 티팜은 이렇게 큰 칼을 들고 바나나 잎을 자르려고 하는데 그의 친구 마리가 티팜을 찾아왔어요. 티팜 하면서 말이에요. 그러자 마리야, 너 내 얘기 좀 한번 들어볼래? 나는 고구마가 많이 팔리면 엄마가 나한테 글씨가 적혀져 있는 옷을 사주신다고 하셨어. 그러자 마리가 말하였어요. 글씨? 어머, 너는 글씨를 모르잖아. 그런데 티팜, 나는 지금 글씨를 읽고 쓰는 법을 배우고 있단다. 그러자 티팜이 깜짝 놀라는 것이었어요. 그래? 그러면 마리야, 나한테도 글씨를 좀 가르쳐 줄래? 그러자 마리는 그래 그래, 그럼 우리 매일매일 같이 공부를 하자. 그리고 새로운 일이 있단다. 하자 티팜은 이야기하였어요. 새로운 일? 나도 그 일을 알고 있지. 너네가 우리 아빠한테 부두부적을 새로 구입하는 거지? 하고 이야기를 말을 하자 마리는 이야기를 하였어요. 아니, 우리는 부두부적을 이제서부터 사지 않을 거야. 어? 뭐라고? 우리 아빠가 적어준 부두부적을 사지 않는다고? 그러면 마리야, 너네 집이 불타버릴 수도 있어. 불타버리지 않으면 너네 식구들이 모두 다 병에 걸릴 수가 있는 거야. 무섭지 않니? 아니, 나는 전혀 무섭지가 않단다. 왜냐하면 우리 집 식구들이 모두 크리스천이 되었기 때문이야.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거야. 빅터가 우리한테 말을 하였어. 그러자 티팜은 이야기를 하였어요. 아니야, 아니야. 마리아, 빅터는 거짓말쟁이야. 믿으면 절대 안 돼. 그러자 마리는 아니야. 빅터는 절대 거짓말쟁이가 아니야. 바로 턴벌 선교사님 부부가 하나님 말씀, 성경에 나오는 진리를 빅터에게 가르쳐 주셨단다. 그래서 나도 그 하나님의 말씀이 적힌 성경책을 살 거야 하고 말을 하였어요.
바로 예수님은 너네 아빠 구두형보다 훨씬 더 강하셔 하고 이야기를 하자 티팜은 너무너무 서글퍼지기 시작하였어요. 그래서 티팜은 엄마한테 달려갔어요. 그리고는 이야기하였어요. 엄마, 마리네가 크리스천이 되었대요. 이제 다시는 우리 아빠한테 구두부적을 사러 오지 않겠대요 하고 이야기를 하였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이 되었어요. 아침 일찍 일어나서 티팜은 고구마를 팔려고 머리 위에 고구마 바구니를 이고 시장으로 가게 되었는데 엄마도 같이 고구마 바구니를 이고서는 빨리 시장에 가서 고구마를 팔자 하고 이야기를 할 때 티팜은 아버지를 보게 되었어요. 그런데 아버지의 얼굴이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아니, 도대체 아빠의 얼굴이 왜 저렇게 무서울까? 아, 맞다. 마리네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것을 아빠가 알게 된 거야. 그렇다면 아빠가 무서운 저주를 부릴 수 있을 건데 어떡하지? 하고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엄마는 계속해서 빨리 티팜 빨리 가야 된다 하고서는 말을 하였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엄마를 따라서 시장으로 가게 되었어요. 큰 산을 하나 넘게 되었을 때 티팜은 산꼭대기에서 마리네 집을 쳐다보게 되었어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마리네 집이 불타면 어떡하지? 하면서 말이에요. 그런데 구두형이 과연 마리네한테 그렇게 집을 불태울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불에 타면 너무너무 무서울 거야 하면서 몸을 오그라들었어요. 바로 티팜의 엄마가 저 멀리 가게 되자 티팜은 막 뛰어서 엄마 곁으로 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엄마의 목을 보니까 구두 부적을 달고 있어야 되는데 구두 부적이 없는 것이었어요. 엄마, 구두 부적이 어디 갔어요? 그러자 엄마는 잊어버린 게 아니라 줄이 끊어져서 집에 놓고 왔단다 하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시장에 도착을 했을 때 고구마를 사고 파는 뚱뚱한 아저씨 앞으로 고구마를 가지고 내려놓았어요. 저기 아저씨, 저의 고구마를 좀 사주세요. 그러자 아저씨가 고구마 바구니를 훑어보는 것이었어요. 그러고는 고구마 바구니를 갑자기 땅에다가 확 하고 엎는 것이었어요. 그러더니만 아이고, 이것 보세요. 고구마가 썩어 있지 않습니까? 이 모든 고구마를 250원에 사주겠소? 하고 말을 하는 것이었어요. 티팜의 엄마는 뭐라고 대답을 할 수가 없었어요. 왜? 고구마가 벌레 먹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250원을 가지고 티팜에게 말했어요. 티팜, 엄마의 이 바구니를 지키고 있거라. 엄마는 콩과 설탕 그리고 된장국을 사가지고 올게. 그리고 나서 너의 바구니에 남아있는 고구마를 팔고 난 후에 너의 옷을 사주도록 하마 하고 말씀을 하셨던 거예요. 여러분, 티팜은 어떨까요? 과연 옷을 살 수 있을까요? 그 이야기는 다음 주에 들려줄게요.